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크게 키워줄 크리쌤입니다. 오늘도 그림을 보면서 어떤 내용을 배울지 함께 살펴볼까요? 그림을 보니까 지금 부엌에 있는 것 같은데요. 올리버는 지금 음료를 집고 있고 엄마는 쿠키를 굽고 있죠. 그래서 오늘 대사를 보니까 올리버가 Can I have some juice? 이렇게 물어보고 있고요. 네, 엄마가 Yes, you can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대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하기 패턴입니다. 네, 오늘은요. 뭐뭐 좀 마셔도 되나요? 돼. 아니, 안 돼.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면 대사를 보면요. Can I have some juice? 이렇게 묻고 있죠. Can, 뭐뭐 해도 될까요? Have. 여기서 have는 무슨 뜻이에요? 그쵸? Have는요, 일단 가지다 라는 뜻도 있지만요. 두 번째는 먹다, 마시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셔도 될까요? Some juice 이렇게 묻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Yes, you can 이렇게 얘기했죠. 응, 마셔도 돼. 아니면 No, you can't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데요. 말하기 패턴의 비밀을 알면요. 더 문장을 다양하게 말하고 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부터 갈게요. 첫 번째는요. 이 문장 Can she swim? 하고 Can I go outside? 이 둘 다 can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뜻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요, 조동사는요, 뭐예요? 동사를 도울조, 도와주는 동사예요. 어떻게 돕냐면요, 뜻을 더해줍니다. 동사가 가진 뜻을 플러스해줘서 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I swim, 나는 수영해, 나는 수영할 수 있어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I can swim 이렇게 해서 can이 뭐뭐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해서 뜻을 도와주는 동사였는데 네, 대표 뜻은 뭐뭐 할 수 있다인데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오늘 그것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첫 문장 Can she swim? 그러면은 그녀는 수영을 할 수 있니? 라고 네, 능력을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할 수 있어? 없어를 물어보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 Can I go outside? Go outside. 밖으로 나가다. 그래서 저 밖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가 아니라 나가도 될까요? 라는 뭘 묻는 거죠? 그쵸? 허가. 저 나가도 될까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허가를 나타낼 때도 우리가 can을 사용해요. 하나 더 예문을 들어드릴게요. Can I eat this? 내가 이것을 먹어도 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무언가 우리가 허가를 나타낼 때도 조동사 can을 사용한다. 꼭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can으로 물어보았으면 어떻게 대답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I have some juice? 하면은 주스 좀 마셔도 되나요? 인데 당연히 마셔도 된다, 안 된다 어떻게 얘기해요? Yes나 no로 답하겠죠. 우리가요, can으로 물어보면 뭐로 답한다? Can으로 답한다. 그래서 너 마셔도 돼. Yes, you can. 안 돼. No, you can't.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can으로 물어보면 뭐로 답한다? Yes, no로 일단 답하고 네, 또 can으로 답한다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하기 패턴이에요. 네, 스텝 2의 단어 중에서 하나를 넣어보고 오늘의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2의 음식 단어들을 보니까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단어가 보이네요. 바로 코코아입니다. 코코아를 cocoa 또는 hot chocolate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교재에는 hot chocolate이 있으니까 넣어보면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해 볼게요. Can I have some hot chocolate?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Hot chocolate 좀 먹어도 될까요? 코코아 좀 마셔도 될까요? 라는 표현인데요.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잘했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